아, 사장님, 제가 전셋집에 살거든요.
네네.
예, 근데 새 거 사면 물론 좋겠지만, 어차피 이 년 뒤에 이사 갈 건데, 새 거 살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중고 에어컨 업체를 찾아보다가 여기가 가장 그 저렴하게 잘 준다고 해가지고, 저렴하게 잘 주실 거죠?
저렴하게 드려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돈 냄새 쫓아다니는 돈스멜입니다. 지금 유월 일일인데요. 여름이에요, 여름. 그쵸, 에어컨을 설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대구 경북청에서 가장 에어컨이 저렴하다는 업체에 찾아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고고!
아, 그럼 제가 삼십이 평 정도인데, 그럼 어떤 거 하면?
네, two in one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요.
아, 투인원요? 그쵸.
네네.
비용 때문에 스탠드 에어컨만 하려고 하다가 그냥 어차피 안방에도 설치해야 되니까 투인원으로 할게요.
네. 네.
근데 그러면은 투인원도 사이즈가 있잖아요.
그렇죠.
뭐 십육 대 뭐 육, 십칠 대 뭐 이런 거 있던데 뭐 어떤 거 하면 돼요?
two in one도 이제 뭐 two in one은 평수가 열다섯 평부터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뭐 크게는 뭐 스무 평 뭐 이상으로 올라가죠.
예, 예, 예. 예. 응, 응.
한 열일곱 평 정도 하시면.
될까요? 근데 에어컨 전기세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네. 요즘 다 인버터 제품이기 때문에
아, 인버터가 뭐예요, 근데?
전기세가 좀 저렴하다고.
아, 전기세가 조금 저렴한 거?
예, 예.
그러면은 인버터 제품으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요런 게 다 인버터 제품인데, 예, 예.
아, 이러, 이렇게 생긴 게 다 인버터 제품이에요? 예, 예.
요 엘지 칸이라는 모델이고, 요거는 삼성 무풍, 요거는 엘지 듀얼.
네네. 네.
예.
듀얼. 야, 근데 이게 중고 제품인데 되게 새 것처럼 보이네요.
그렇죠.
네.
이거 아무래도 저희도 물론 가지고 오지만 완전 이제 올분해해서 분해 세척을 저희는 다 합니다.
네. 네.
에어컨 세척하는 공간도 이쪽에 예, 세척을 하고 여기서 분해 조립을 하고, 예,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너무,
이쪽으로 오시면, 예, 예.
어, 그럼 가봐도 돼요? 우와.
준비 과정인데 아직까지 완전 세척은 되지는 않았지만, 예, 이런 식으로 벽걸이라든지 이 곰팡이가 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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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를 해서 이제 세척을 하는 이런 과정입니다.
아, 네. 아, 요 이런 데 곰팡이 있으면은, 음, 아, 요게 다 이렇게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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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여기 이렇게 물, 물 같은 거 틀어가지고, 어,
예, 예. 세탁기도 어차피 다 테스트 후 찌꺼기가 나오면 이제 여기서도 이제 통을 빼서 분해 세척을 하는 요 세척실이 별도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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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긴 에어컨도 하고, 세탁기도 하고, 냉장고도 하고, 아, 중고 가전제품을 다 토탈로 하시는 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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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도 씻고. 그렇죠. 여기서 다 세척을 합니다.
아, 아, 그렇구나. 와,
예.
가져와가지고 분해 세척까지 싹 하니까 거의 새 거랑 다름없네.
그렇- 예.
예.
안에 딱 틀어봤을 때 분해 세척을 안 한 경우에는 곰팡이가 눈으로 보이거든요.
네. 예, 예. 아, 그치, 그치. 냄새도 나고, 예.
예, 다 보이는데 저희는 뭐 물론 틀어봤을 때 이제 뭐 세척을 다 했기 때문에 외관도 깨끗하고 곰팡이 같은 것도 다 제거가 됐기 때문에.
음, 음, 음. 예, 예, 예. 아니, 근데 문제는 이렇게 딱 봐도 좋은데, 제가 저희 집 전셋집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비싸게 쓸 필요 없는데.
네네.
사장님, 그러면은 저한테 가장 잘 맞는 에어컨 추천 좀 해주세요.
음. 아, 지금 전세로 지금 사신다는 말씀이죠.
네네네.
가격대는 어느 정도 생각하시는지.
가격이요?
예.
하, 가격대가 가장 중요한데, 예.
그렇죠. 뭐 삼성, 엘지 다 메이커도 있듯이 가격대를 말씀해 주시면 그래도 거기에 대한 제품을 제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
음, 음. 그쵸, 그쵸. 어, 한 장보다 낮았으면 좋겠다. 최대 한 장까지.
한 장. 설치비 포함 한 장.
설치비 포함 한 장, 설치비 포함 한 장.
설치 포함 한 장 애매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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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거,
요런 건 어때요? 요거 무풍인데, 예.
무풍요? 무풍이 뭐예요?
무풍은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이제 입자로, 입자로 이제 바람을 시원하게 이제 해주는 그런 기능이 삼, 무소음, 소음도 줄이면서, 예, 예, 입자로 바람을 시원하게 해주는 기능이 그 삼성에서 나오는 이제 그런 모델.
예, 예. 입자로. 어. 아, 뭐 무소음 이런 건가? 소음도 줄이면서, 아, 입자로 바람이 시원하게. 어, 이거 몇 년도인데요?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예. 이천십육 년이요?
예, 요거는 이제 하시게 되면 이제 설치비 포함해가 백만 원까지 맞춰 드릴게요.
어, 어, 어. 예, 예. 어, 백만 원까지, 백만 원까지.
물론 이제 분해 세척 다 돼 있고요.
음, 분해 세척 다 돼 있고, 어.
예, 예.
이거 그럼 백만 원 안에 그 투인원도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벽걸이 별도 스탠드 하나, 예, 예.
어. 아, 벽걸이 별도 스탠드 하나, 실외기까지 다.
실외기까지 다 고, 예, 예. 고제.
아, 보통 기본 설치비가 어떻게 돼요?
기본 설치비는 투인원 기준에 벽걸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십이만 원 받고 있고요.
예. 어. 아, 벽걸이 십이만 원, 예?
네. 스탠드 하나는 십칠만 원.
십칠만. 근데 보통 그럼 투인원 하잖아요.
투인원은 하면 이십칠만 원, 팔만 원.
어. 이십칠만 원, 팔만 원.
예, 예. 그 배관은 오 미터 무료로 드리고,
어. 배가 오만 원 무료들이 구멍 뚫는 거는.
구멍 타공비는 별도로 이제, 예, 에어컨 기사분이 현장에 가서 집 구조라든지 현장상을 봤을 때 별도로 이제
어. 별도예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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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타공비는 뭐 벽 뚫는 거는 뭐 해주던데.
뭐 실질적으로 타공비는 손님이 원하시면, 예, 뭐 서비스도 해주는 경우도 있고, 현장 구조에 따라 좀 애매한 사항이면 약간의 뭐, 뭐 수고비 정도는 받고 있죠.
예. 어, 아, 음, 어, 아, 어.
그거는 이제 에어컨 기사분들하고 협의.
사장님, 근데 여기 있는 인버터들은 다 일 등급만 있나 봐요.
네네. 그렇죠. 일 등급도 있고 일에서 사 등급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일에서 사 등급까지 있으니까, 어, 그럼 전기세 확실히 안 잡아먹겠죠, 인버터니까.
예, 인버터는. 예. 그렇죠. 아무래도 전기세가 저렴하죠.
어, 어, 그러면은 여름철에 확- 팍팍 틀어도 되겠네.
많이 저렴하죠.
사장님, 근데 색깔 이거 말고 좀 다른 거 없어요? 저는 흰색 좋아하는데.
예. 예, 뭐 흰색 여기도 있고, 예.
이거요? 아, 이거 흰색이요?
네.
어, 근데 이거 연수가 십팔 년식?
식이면 십팔 년식, 예, 십팔 년.
그럼 가격이 좀 달라지나?
예, 가격은 요건 조금 더 비싸죠.
어떻게 돼요? 조금요?
예, 백삼십만 원 정도 하겠네요, 솔직히. 네.
백삼십만 원요?
평수가 요거는 열아홉 평입니다.
어.
열아홉 평.
아, 열아홉 평.
요거는 열일곱 평.
아, 이건 열일곱 평.
예, 예.
우리 집에 딱 맞는 건 열일곱 평?
예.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십칠 년식인데, 예, 이것도 평수 열일곱 평.
십칠 년식인데? 어.
예, 요런 모델도 괜찮아요.
아.
듀얼이고 엘지 모델인데, 예.
어, 이거 뭐가 달라요? 듀얼, 이건 뭐야?
요거는 냉난방기 기능이 됩니다.
아, 내 난방기.
투인원인데, 예, 냉난방 겸용이라서, 예, 요거는 사무실도 괜찮고, 노후된 집, 예, 뭐, 겨울에는 춥고, 예, 여름에는 덥고, 그런 경우에도 이런 제품도 들어가는 괜찮죠.
아. 예. 노후된 집. 어. 아, 겨울에는 춥고, 어, 덥고. 아, 예, 예.
가정용 냉난방기는 좀 귀한 모델이에요, 사실상.
아, 가- 그쵸, 그쵸.
예, 예.
겨울에는 보통 보일러 틀으니까, 그치?
예, 요런 것도 괜찮아요. 연식도 이십일 년식이고,
어, 이건 얼만데? 이건 더 비싸잖아.
이거는 저희가 매장에서 막 기계값만 한 백오십만 원 정도는 나가야 돼요.
응, 응, 응. 에이, 아유, 아, 근데 중요한 그거잖아요.
냉난방, 냉난방기.
새 제품은 더 비싸다는 거.
네. 그렇죠.
어, 어, 예, 예.
새 제품은 실질적으로 이거는 삼백만 원 조금 더 간다고 보셔야 돼요.
에이, 진짜요? 와, 겁나 비싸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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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상 이게 여름에 에어컨 틀어도 삼 개월 반짝 트는 게 다거든요.
아, 삼 개월 반짝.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중고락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선입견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아, 어. 사장님, 제가 에어컨 설치하려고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온라인 사이트들 에어컨 금액이 엄청 싼 데가 많더라고요.
네네. 네네. 이게 백만 원인데 다른 사이트라든지 중고 거래 앱에서 오십만 원이 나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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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격이 싸다고 믿고 덜렁 사면 예를 들어 설치를 했을 때 기계가 문제가 있든지 뭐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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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아니면 설치했을 때 뭐 배관이 늘어나든지 뭔가 추가 비용이 나오면 그런 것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고요.
음, 아. 만약에 너무 터무니없게 가격이 낮다 그러면 일단 믿고 걸러야 된다.
예, 그렇죠. 요즘 중고 뭐 사이트 많잖아요. 예, 예, 예.
당근마켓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 예, 거기도 많이 찾아봤어요.
저희 매장에서 사게 되면 이제 기계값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사후 관리까지 다 되기 때문에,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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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면은, 어, 이걸로 할까요?
예, 제가 볼 때는 이제, 저, 저 색깔이 화이트 좋아하시는 분은 화이트로 가시고, 예, 뭐 로즈 골드 색상을 좋아하시면은 골드로 가시고, 예, 뭐
어, 예, 예. 화이트, 어. 예, 예. 아, 화이트가 좋긴 한데 이거랑 비슷한 모델 없어요? 화이트?
화이트는 자 이쪽에도 있고 아니면 저 앞쪽에도 있고, 예.
예. 아, 저기 앞에요? 한 장에 맞춰야 되니까.
안장에 맞출 것 같으면 저 앞쪽에 있는 모델도 괜찮습니다.
앞쪽에요? 앞쪽에요? 한번 가볼까요?
예. 네.
아, 여기 세탁기도 있고, 어, 냉장고도 있네요.
네네.
와. 어, 여기 가전제품 굉장히 많네.
요, 요런, 요런 타입도 괜찮고요.
어.
아, 좀, 이걸 좀,
응?
이걸 좀,
요즘. <laughs> <laughs> 아, 와, 대박.
오!
오, 되게 깔끔한데요?
화이트인데, 예, 예, 요것도 요거 무풍입니다.
화이트인데? 이것도 무풍이에요? 오, 이거, 아, 사장님, 그러면은 이거는 몇 년도식이에요?
예, 요거는 십육 년식인데, 예, 뭐 백만 원에, 설치비 포함 백만 원에, 예, 맞춰달라고 하시니까, 뭐 스탠드는 무풍, 벽걸이는 무풍 기능은 없습니다.
예, 예. 설치 포함 백만 원에? 어, 어. 스탠드는 무풍. 아, 벽걸이 무풍 기능 없고.
예, 을 가려면 십칠 년, 십팔 년 위로 올라가면 이제 벽걸이도 무풍, 스탠드도 무풍
어, 어, 아, 어. 그럼 더 금액이 세지잖아요. 그죠?
조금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알겠어요.
음.
자가가 아니니까.
그렇죠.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걸로 가시죠.
이걸로 가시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거 스탠드 에어컨 무풍인데 그럼 벽걸이는 어떤 게 되는 거예요?
요게 십육 년식 무풍 아닌 벽걸이입니다.
어. 아, 십육 년에는 무풍이 안 나왔었구나.
그때부터 출시가 됐는 모델이죠.
아, 그때부터 출시가 돼가지고.
예. 그 후로 요 모델이 이제 무풍되는 기능.
아, 이게 무풍되는 기능?
예, 요게 무풍되는 기능입니다.
아, 아니, 근데 차이가 너무 심하다. 어, 누가 딱 봐도 이게 너, 너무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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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봐도 요거 뭐 실제 뭐 이거 뭐
와, 눈이 되게 높아지네.
그렇죠. 자꾸 보면 볼수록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와, 어, 아, 이걸로 해주세요, 무풍으로.
근데 저거는 이게 별도가 아니고 이게 같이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예, 이걸 달라 해서 제가 드릴 수는 없고, 예, 세트로 가는 거라서.
응. 아, 같이 나오는 제품. 아, 아, 세트로 가는 거라서, 세트로 가는 거라서.
그렇죠.
그러면 이걸로 하면 무조건 저거 사야겠네.
그렇죠.
아, 이거 고민이다.
예, 전세니까 이걸로 가시.
전세니까, <laughs> 전세니까 이러가 진짜. 사장님, 그러면은 에어컨은 이제 다 골랐는데 설치는 언제 해줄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유월인데 엄청 바쁘더라고요.
그렇죠. 지금부터 시즌이니까, 예, 에어컨 기사분 집 바쁜 철입니다.
어, 많이 기다려야 돼요?
기사분 스케줄하고 이제 뭐 고객님 스케줄하고 같이 협의 후 최대한 빠른 시간 잡아주려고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어, 아, 아, 아. 어, 사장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음.
어, 에어컨 이렇게 좋은 가격에 주시다니. 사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네.
네.
일단 먼저 찾아 음, 고맙고 감사하고요.
아, <laughs> 사주셔서? <laughs> 네. 네. 네.
실질적으로 중고거래 사이트라든지 뭐 무슨 사고가 났을 때는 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제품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 같은 이제 매장을 찾아와 주시면 이제 제품도 안전 보장도 되고 이제 에이에스도 기본 되지만 이제 사후 관리가 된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음, 음. 네. 네. 음. 어, 안전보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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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장님, 제가 구미 사는데 이렇게 대구까지 왔거든요.
네네.
그 대구 본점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지역 어디까지 가능하세요?
대구 경북권은 여기 본점에서 관리를 하고요.
음. 어, 예.
경상남도 쪽에는 이제 부산에 지점이 있는데 그 울산 그 외쪽 김해 창원 그 지점은 이제 부산 예, 지점에서 관리를 하고 어찌됐든 거는 경상권은 저희가 다 합니다.
아, 와, 예, 지점에 관리서 하고, 와, 경상도 거는? 와, 대박입니다.
예. 에어컨 설치도 하고 뭐 물건도 매입도 하고 판매도 하고 예, 다 하고 있으니까 예, 뭐 신경 안 쓰셔도
예, 예. 무검도 매임도 하고, 판매도 하고, 네. 사장님 이제 유튜브에 얼굴 팔리는데, 이제 사람들이 믿고, 믿고 와서 살 수 있겠네요.
네.
그쵸?
예, 그렇죠.
<laughs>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했고요. 다음에 설치할 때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